항문성교라고 해서 대변이 차 있는 곳에 성기를 삽입하는 것이 아니고 항문은 단지 대변의 통로일 뿐이지 저장소는 아니기 때문에 콘돔을 사용하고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키면 특별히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 주의사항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사항은 절대적인 청결입니다. 관장이 필수는 아니지만 많은 세균이 요도를 타고 올라와서 요도염이나 전립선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청결을 위해서 콘돔을 사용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혹시 관장을 무리하게 할 경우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항문성교하기 전날에 변을 봐서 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장을 비워두면 음경이 이십 센티미터를 넘을 만큼 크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관계 전에 반드시 배변하고 가급적이면 관장을 해서 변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깔끔하게 하는 사람들은 관장을 한다고 합니다. 항문의 변에 의한 균이 다시 질내로 옮겨지지 않도록 질성교 다음에 항문성교, 항문성교 다음에 질성교 이렇게 교대로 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항문성교 한 날은 항문성교만 하고 질성교 한 날은 질성교만 하고 하루에 그것으로 끝내야 됩니다. 심하고 과도하게 했을 경우 변실금, 치질, 항문혈관 손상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